12월 13일 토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8절에서 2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러라. 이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아멘.
이야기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자기들의 가치관, 자기들의 프레임에 갇혀서 지금 이 맹인 되었던 자가 맹인에서 벗어나서 눈을 보게 된 것, 이것을 축하하지 못하고 따져 물으며 안식일 논쟁을 벌이는 것입니다. 어떤 잘못을 했는지 그 잘못을 이렇게 밝혀내는 일에 정말 힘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맹인이라고 말이 통하지 않으니까 어떻게 믿지 못하는 거죠. 네가 맹인이었던 거 맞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까지 소환했습니다. 이 사람이 어렸을 때부터 나면서부터 맹이었던 그 사람 맞냐라는 것이죠. 정말 가관입니다. 이렇게 믿을 수 없는, 믿지 못하는 삶, 사람, 우리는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하여서 또 기독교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믿을 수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이시라는 것을 믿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다든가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했다든가 앉은뱅이를 일으키거나 또는 맹인의 눈을 뜨게 하거나 이런 기적, 표적 이런 것들을 도저히 믿을 수 없다. 그래서 뭐라고 말합니까? 역사적 예수 연구라고 하는 신학적인 흐름 사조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무엇을 요구하냐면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믿는다. 그런데 소위 말하는 예수님의 신성과 관련한 것들, 표적 또는 기적과 관련된 것들은 성경에서 빼자.
그래서 역사적으로 사람이 할 만한 일들만 남겨놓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적 예수 연구 탐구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과연 예수님이 신성과 인성을 갖고 있는데 그 신성을 다 빼어버리고 인성만 갖고 있는 예수님을 이야기해서 우리의 구주가 될 수 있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사람의 종의 몸을 가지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믿음밖에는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믿는 자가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그런데 그 가치관에 갇혀있는 프레임에, 자신들의 프레임에 갇혀있는 사람들은 믿을 수 없어서 맹인이었던 사람이 고침을 받고 나았는데 그것도 인정할 수 없다고 부모까지 소환하고 이 난리를 피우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그야말로 돈 만능주의 아닙니까? 외모 지상주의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외모가 이뻐야 됩니다. 날씬해야 됩니다. 멋져야 됩니다. 이런 것들이 열풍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명예와 권력에 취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것이 없다 하더라도 수많은 대한민국 사람들은 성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어느 분야에서, 자기의 분야에서 성공이라고 하는 것, 성공하면 어떻게 됩니까? 더 많은 것을 가질 수 있고 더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죠. 이것이 꿈이고 이것이 자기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안에 살고 있는 우리들, 그래서 교회에 다니면서 어떤 말이 있습니까? 우리는 십자가를 지고 가지 않고 십자가를 타고 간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처럼 내가 예배를 하고 내가 헌금을 하고 내가 봉사를 하고 이 모든 것들로 인해서 지성이면 감천이니까 하나님도 감동을 받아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다 이루어 주셔야 된다고, 내 자손들을 안전하게 하고 지켜주시고 복을 주셔야 된다고. 그래서 기복신앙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토착신앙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무엇입니까? 이 땅에 원래부터 있었던 종교적이고 신앙적인 모습이 교회 안에 접목이 되어서 교회 안에서도 마치 우상숭배하듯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과 연결이 됩니다. 이런 속에서 우리는 말씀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예수님을 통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예수님을 통해서 성경을 보아야 됩니다. 아, 예수님은 안 계신데요. 그럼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의지해야죠. 성령을 의지한다는 건 무엇입니까? 기도를 한다는 것이죠. 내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목사님의 설교가 성경에 뿌리 박혀서 성경만 설명하고 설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신 그 사랑에 대하여 그 사랑의 목적은 예수의 증인이 돼서 예수의 제자 삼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하시고 내가 보냄을 받은 이곳에서부터 또 내가 땅끝까지라도 가겠노라고 하는 그런 마음, 열정을 갖고 복음을 들고 갈 수 있는, 사랑을 들고 갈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적어도 우리 교회는, 우리 성도들은 이러한 것에 관심을 갖길 원합니다. 대한민국이 어떻게 어떤 것을 추구하고 어떤 것을 중요하게 여긴다? 거기에 같이 녹아들고 동화되고 하지 않고 말씀에 녹아들고 말씀에 동화되어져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말씀을 따라가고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성령을 의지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가치관의 프레임에 갇혀서 예수님도 예수님이 고치신 맹인도 그의 가족도 믿을 수 없다고 하는 대제사장 바리새인들을 봅니다. 대한민국의 세계관, 가치관, 그 중요하게 여기는 것 속에서 우리가 속아서 예수님도 하나님도 제대로 보지 못하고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계신 것처럼 나의 성공과 안위를 위하여 계신 것처럼 착각하고 잘못된 신앙으로 살아가고 있는 건 아닌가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그러지 않겠노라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매어서 그 말씀 속에서 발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살아가는 인생이라고 예수님을 닮아가되 예수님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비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그 뜻 이루는 일에 목숨까지도 내건 예수님처럼 예수님을 닮아가겠노라고 그렇게 살아갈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갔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살아가는 일상의 문제들, 우리가 해결해야만 한다고 했던 그 모든 것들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기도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도 하시는 것을 볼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돈, 외모, 명예, 권력, 성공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는 대한민국에서 성경에서 말하고 가르치는 예수님의 모습과 믿음에 대해 바로 알고 맞추어서 따라갈 줄 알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순종하여 승리하시고 내일의 예배를 기대하시고 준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예배의 승리자, 성공자, 그리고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